예, 안녕하십니까, 석초입니다. 오늘도 석초, 오늘도 난초 또 갖고 왔습니다. 자, 잘 보십시오. 오늘도 종류만 많이 있습니다. 자, 일 번 난초는 원홍설, 원홍설. 수채색설 도화에 원홍설입니다. 아주 이뻐요. 자, 그 다음에는 미리네 해갖고 사피에 아주 핫한기입니다. 잘 보고 선택해주십시오. 미리네. 세 족자입니다. 미리네. 향단 호피반, 예. 향단입니다. 향단 호피반. 자, 그 다음에 난초는 입변중투에 변이 잘생겼어요. 이거 하여튼 중투에, 자, 금계산반이야. 자, 화려합니다 진짜. 봐보세요. 금계산반입니다. 자, 모축은 요렇고 금계산반입니다. 자, 그 다음에는 정일품이야. 아, 무늬 잘 나왔죠. 정일품 청옥사 개백이에 복류는 개백입니다. 자, 산채서 이 변이 상당히 좋아요. 단역해도 될 그런 난초입니다. 입변, 입변. 자, 천상예, 천상. 천상이 아주 이쁩니다. 천상 속으로 호 들어있죠. 호으로 들어가십니다. 이거는 다 호문이 다 들어가 있어요. 자, 천상 이렇게 해서 일 번부터 십 번까지 난초 뿌리 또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잠시만요. 예, 그러면 일 번부터 십 번까지 난초 또 뿌리 설명해 드리기 자, 자, 따라오십시오. 자, 일 번 난초는 원홍설이에요. 원홍설. 자, 원홍설 두 쪽짜리. 신화 뿌리 내리고 또 신화 또 하나 붙어 있습니다. 저 뿌리는 건강하죠. 원홍설입니다. 자, 이쁩니다. 하나도 상처 입은 데 없네. 자, 자기 좋지요. 두 쪽짜리. 자, 신화까지 두 쪽짜리 팔 센티미터 영 점 팔. 가격은 십일만 원 책정. 십일만 원요. 십일만 원, 일만 원 남습니다. <laughs> 일단 원홍설입니다. 자, 두 쪽짜리 뿌리는 건강하죠. 자, 원홍설입니다. 두 쪽짜리 십일만 원 책정했죠. 다음에는 저는 사피에 미리네, 미리네 아시지요? 미리네 키하고 떡놓고. 자, 뿌리는 요렇게. 자, 뿌리는 건강합니다. 자, 세촉에 쫑땡 색감은 좋으실까? 아, 사피 문양도 죽이지요. 세 쪽짜리 뿌리는 건강합니다. 십 센티미터 영 점 육. 가격은 이십팔만 원 책정 이십팔만 원. 세촉에 벨브 한 개까지. 자, 건강하네. 뭐 키우는 데는 아무 지장이 없겠습니다. 자, 미리네입니다. 미리네도 많이 나오는 그런 게 아닙니다. 자, 십 센티미터 영 점 육. 가격은 이십팔만 원 책정이죠. 이십팔만 원.
그 다음에 난초는 자, 호피반 자, 향단입니다. 향단 두 촉짜리 십사에 영칠, 십사에 영칠. 가격가 이십만 원 책정이죠. 이십만 원. 신화뿌리 또 내리고 있고, 뿌리는 건강합니다. 자, 뿌리는 건강이죠. 향단입니다. 향단. 호피무늬 죽이지요. 자, 이 향단도 호피무늬 진짜 잘 나오는 게, 아, 참. 이것도 대충 만들어놓으면 보기 진짜 좋은 기. 향단입니다. 호피반 십사에 영칠. 가격가 이십만 원 책정이죠. 이십만 원. 호피무늬 안 죽입니까? 봐보세요. 아, 요 자체도 뭐, 뭐, 나니. 아, 무늬 좋네. 그 다음에 저는 변이 아주 잘생겼습니다. 자, 재미나마 키워보시라고. 변이 잘생긴. 자, 뿌리는, 자, 보여드릴게요. 뿌리는 생명좀 다 살아있습니다. 여기 신화입니다. 신화. 자, 입변성 중투 두 촉짜리 십 센티미터 영 점 육. 가격가 칠만 오천 원, 칠만 오천 원. 중투 두 촉짜리 칠만 오천 원인데 빨리 잡아가세요. 이런 거. <laughs> 이거는 뭐 그냥 키워도 뭐 산에 가 중투 캘라 해봐라. 아이고, 칠만 오천 원 책정했습니다. 그래도 변이 잘생겼습니다. 이거 보면 받아보시면 다 오고 아십니까? 봐보세요. 자, 변이 잘생겼죠. 자, 칠만 오천 원 책정했습니다. 다음에는 멋진 금계산반 하나 소개해 드릴게요. 금계산반 봐보세요. 아, 화려합니다. 진짜 금계산반은 누구나 다 좋아합니다. 뿌리는 상당히 좋고요. 자, 금계산반입니다. 금계산반. 자, 두 촉짜리. 엄마 쪽은 약간 데미지 있습니다. 자, 두 촉짜리 금계산반 멋지게 텄네. 짝짝짝짝 끄는 금계산반. 뿌리는 두 촉짜리 십오 센티미터 나오고 영 점 팔. 가격가 사십팔만 원 책정 사십팔만 원에. 아, 종자성이 좋아 보입니다. 이거는 뭐 안 잡아가면 또 숨가야 되겠다. 우리 석추가 또 잘하는 거 숨긋는 거. <laughs> 진짜 좋은, 좋은 거는 진짜 갖고 싶다. 진짜 이런 거는 팔지 말고. 진짜 금계산반입니다. 자, 사십팔만 원 책정했죠. 그 다음에 난초는, 아, 색발이 잘 되는 정일품이 정일품 세 촉짜리. 뿌리는 건강합니다. 까만 거는 약간 탄화 현상이 좀 있니. 자, 색감은 아주 죽인다. 정일품 이것도 색발이 또 안 되는 것도 있고 잘 되는 거는 바로, 아, 진짜 하나입니다. 진짜.
자, 좋은 건 좋다 해줘야죠. 그리고 값이 너무 안 나와서 그렇지. 정일품 세 촉짜리 십사 센티미터 영 점 팔. 가격은 십만 원 책정 십만 원에. 자, 색감만 죽여. 이런 거는 난실 하면은 키우면 진짜 난실이 사는 겁니다. 자, 정일품입니다. 자, 색감 죽인다. 아, 아주 좋네. 그 다음에 난초는 청옥산이 두 쪽짜리 청옥산. 뿌리는 신화뿌리 다 내리고 있고 건강합니다. 두 쪽짜리입니다. 청옥산. 아, 청옥산은 뭐 사피도 뭐 알아주지요. 청옥산 두 쪽짜리 십사 센티미터 나오고 영 점 오. 가격은 십만 원 책정에 십만 원예. 청옥산입니다. 십만 원. 자, 십만 원 책정했습니다. 청옥산. 자, 십만 원예. 그 다음에 난초는 개백. 개백 장군이고 개백입니다. 복류. 개백 이것도 완전 입변색입니다. 원래 난초는. 자, 상당히 좋은 세촉의 신한개. 뿌리는 상당히 좋고, 세촉의 신한개 십사에 영 점 구. 가격은 십이만 원 책정 십이만 원예. 자, 뿌리는 상당히 좋습니다. 세촉의 신한개. 요 신화 붙어 있습니다. 세촉의 신한개. 뿌리는 상당히 좋고요. 자, 개백입니다. 개백. 세촉의 신한개 십사에 영구. 가격은 십이만 원 책정 십이만 원예. 자, 한 개라도 남을 데 없네. 아주 이쁩니다. 정장 한번 작품만 만들어 보세요. 뿌리는 상당히 좋고요. 개백입니다. 개백. 이건 완전 바로 진짜 이 뺀발입니다. 이게 개백이. 몰라가 침이 아주 강해서 개백이라고 지은 것 같은데, 밖에는. 그 다음에 난초는 구 번. 자, 산채한 겁니다. 산채. 생매랑에서 산채했답니다. 뿌리는 건강후에, 자, 이 나사지 드는 걸 그렇습니다. 보면. 뿌리는 요렇게 일단, 뿌리는 일단 보여드리고, 자, 근데 반성기가 좀 있는 것 같은데. 하여튼, 서반성이 좀 많이 띄고 있니. 반성기가 좀 빕니다. 이거 보면. 비지야. 변이 아주 잘생겼어요. 봐보세요. 아, 산에서 있는 거 막, 마사지 되는 거 뭐 그렇습니다. 흰 거는 약품 처리해서 그런 거고. 자, 요 신화는 서반성이 좀 비니. 자, 그것도 보기니 삼반성이 좀 비는 것 같더라고, 이게. 자세히 보니까.
하여튼 갖고 가셨고 자세히 한번 보십시오. 자, 서반성이 좀 많이 비칩니다. 생비랑에서 선창입니다. 두 척에 십이 센티미터 나오고 영 점 구. 가격은 칠만 오천 책정했죠. 칠만 오천 원. 요거는 쫑대 하나 있습니다. 중간에 두 척에 쫑대 한 개. 자, 칠만 오천 원. 변이 상당합니다. 이거. 어, 키워보십시오. 이 서반성이 좀 많이 비칩니다. 지금도 못 비치잖아요. 서반. 모척은 진청인데 이 서반성으로 좀 비칩니다. 다음에 난초는 마지막으로 천상입니다. 천상. 천상 봐보세요. 천상입니다. 복륜무늬는 다 꺼가 있고 저 중간에 호가 들어있습니다. 호가. 근데 덩입에도 호가 들어있습니다. 보면 잘 들어있어요. 이거는. 이거는 발전할 것 같네. 예. 금괴를 튀든지 중투를 태워보든지. 자, 발전성이 좀 짙어 보입니다. 이거 호성이 다 걸리잖아요, 속으로. 천상입니다. 천상. 뿌리는 상당히 좋지요. 뿌리 좋고요. 천상입니다. 자, 두 촉짜리 십육 센티미터 나오고 영 점 팔. 가격이 십만 원 책정 십만 원예. 종자입쇼 이런 거. 자, 천상이죠. 자, 이렇게 해서 일 번부터 십 번까지 난초 뿌리 설명 다 해드렸습니다. 잠시만요. 그래서 일 번부터 십 번까지 난초 뿌리 설명 다 해드렸고요. 오늘 또 종자문 신이 잘 잘 봐서 원홍설 예. 아, 원홍설 이쁘지요. 참합니다. 신화까지 달리는 것 같던데, 내 보이. 자, 미리네 종자입쇼 종자몽입니다. 미리네 종자입쇼. 자, 사피문양은 이만만큼 잘 나오는 게 없죠, 미리네. 자, 그 다음에는 향단, 향단. 꽃피반예 향단입니다. 향단도 많이 나오는 게 아니죠. 자, 입변 중토 금계 삼반예 진짜 화려합니다. 진짜 금계 삼반을 와 좋아하는 거 이해를 알겠지요. 바로 하, 진짜 화려합니다. 화려. 금계 삼반입니다. 자, 정일품 청옥사 개백예, 개백. 개백 장군의 개백입니다. 아, 이 개백은 원래 또 변이 입변성입니다, 완전히. 자, 입변 산채에서 생비랑에서 산채에서 키우고 있는 난초입니다. 아주 이게 또 변이 아주 좋아요. 또 단역 해도 됩니다, 진짜 장난요. 천상 요렇게 해서 일 번부터 십 번까지 난초 뿌리 설명 다 해드렸고요. 자, 구매를 원하시는 난초 있다면 전화나 문자 주시고 항상 신중하게 생각하십시오. 건강하시고 예, 행복하십시오. 감사합니다. 석초입니다. 감사합니다.